자, 안녕하세요. 유튜버입니다. 아프리카도 반갑습니다. 요번에 암흑기사가 클체가 좀 핫하죠. 다크엘프나 투사도 핫하고 오히려 광전사 기사가 좀 핫하지가 않더라고. 아무래도 광전사는 검증되어 있지만 가이아 스킬이 좀 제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투사로 가냐, 암기로 가냐, 다일로 가냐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암기로 봤을 때에는 또 배워야 되는 필수 스킬이 하나가 또 추가가 됐었잖아요. 저번 CMRCT에 보면은 암흑기사의 다크핸드, 뭐야, 암기가 공포 쓴다고 40마냥? 그런 스킬이 있었었는데 요 스킬이 일단은 클래스 체인지 처음 나오고 나서는 뽑을 수 있는 스킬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나중을 좀 도모했었어야 됐는데 12월 15일 패치되고 나서 제작 서버 한정에 영웅 스킬 선택 상자가 나왔습니다. 다크엘프, 암흑기사, 사신 요렇게 세 클래스들이 뽑는 스킬인데요. 암흑기사한테는 공포 스킬인 다크핸드, CC기 하나 더 추가되죠. 그게 이제 나왔는데 파워맨 나이스 전설 변신을 갖고 계신 분께서 배우셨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번 요걸로 이것저것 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도건 유튜브 캐릭이랑 스펙 격차가 좀 나기는 해요. 8비수를 날려먹었대요. <laughs> 아까워 죽겠네. 그걸 왜 날려먹었어? 어? 명중도 조금 낮아서 스턴이 좀 잘 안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데미지는 이 구데스 블레이드랑 차이가 좀 많겠죠. 그래갖고 아마 도건 유튜브 캐릭과의 전투에서는 좀 데미지적인 측면은 좀 밀리지 않을까, 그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하고 봐주시고, 오늘 봐야 될 관전 포인트는 다크스턴 어벤져와 다크 핸드를 이용했을 때 달라지는 전투를 보도록 할게요. 신념의 탑 컴뱃존으로 해볼게요. 요번에 깨끗한 데서 하려고 그랬더니 여기 빡개명이 서있네. 죽이면 또 뭐라 하겠지? 아, 근데 마을에서 마을로 죽이는 건데 이건 죽여도 되지 않을까? 아니 근데 이게 좀 넓게 써야 돼서 공포 때문에. 아, 미련 곰땡형이 죽여준다. 아, 이러면은 억가형들이 뭐라 안 하겠지. 아, 이러면 또 이러는 거 아니야? 야, 도건이가 또 다른 시청자들한테 사주해갖고 캐릭 죽인다 이러면서 또 존나 억까할 거라고. 아, 나 진짜 이거 무서워 죽겠어 그냥 억까형들 때문에. 자, 뭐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인 건데, 감사합니다. 우리 미련 곰태 형님 고맙습니다. 우리 빡개명님께는 죄송하고요. 이게 지금 공포까지 봐야 되는 거라서 이게 좀 넓게 써야 돼서 그래서 저기 했습니다. 자, 일단은 공포 한번 걸어볼까요? 공포 한번 걸어봅시다. 이펙트도 좀 보고 갑니다. 오! 오, 색깔 달라. 색깔 달라. 사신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에메랄드빛? 초록색? 법사 같은 경우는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인데 얜 보라색이네. 아니 근데 잘 안 들어가는데? 초스 지속시간 한번 볼게요. 어? 야야야야, 근거리 피해 증폭도 있네. 카운터 매직 무시. 2에서 4초구나. 2에서 4초. 명예코인 8개 들어가고. 자, 공포 쓰고 한번 어택 눌러볼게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 때렸어, 네 대. 사신이었으면 지금 한 8대 때렸겠죠? 8대, 10대 때렸을 것 같은데 4대밖에 못 때렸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대 정도 때렸다. 10대? 근데 그렇게 막 우리가 듣던 대로 야, 암기 공포인데 한 칸 공격인데 아예 못 때리는 거 아니야? 나 못 때리지 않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장풍 데미지를 좀 볼게요. 이렇게 두 칸 떨어지면 장풍으로 이렇게 때릴 수가 있거든요. 오, 좀 아프네? 이 피 빠지네? 장풍이 옛날 장풍 데미지가 아닌데? 아, 이게 장풍이랑 연계로 써야 되네. 잘 봐봐. 이렇게 해야겠네, 컨트롤을. 막 때리다가 장풍 on하고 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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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걸렸으면은 장풍 off 해주고, 가갖고 스턴 걸어주고, 이렇게. 이 장풍컨을 존나 잘해야겠다. 아, 이거 좀 연습이 필요한데, 형들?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딜 로스 안 생긴 게 하려면 장풍을 써야 된다는 소린데. 그리고 장풍을 on한 상태로 둔 상태로 때려도 상관은 없는데, 잘 봐봐요. 장풍 on을 해놓잖아. 그럼 내가 공포 쓸 것도 아닌데 내가 멀어지지. 그럼 가만히 이렇게 때려요. 애매하다고.
스턴 넣고 딜량 추가하거나 혹은 사신이나 투사 같은 캐릭 또는 상대방 딜로스 만들기용 둘 중 하나 용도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와, 근데 데미지 증폭은 개오진다. 20%가 아니라 25%네. 쓸 수 있는 용도는 우리가 조금 전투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근데 딜용으로 같이 쓰기에는 좀 아까운데? 근데 이거 지금 공포 쿨 타임이 사신보다 좀 긴 것 같거든? 때릴 때 스턴 넣고 쭉 때리다가 이쯤에서 공포 딱 써주고, 공포 걸렸죠? 그리고 다시 스턴 써주고, 요렇게 쓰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제가 사신도 해봤지만, 사신 같은 경우는 데스 스턴 쓰고 나서 공포 쓰고, 그 다음에 이제 death stun cool time 돌아오면은 스턴 쓰고 공포가 거의 돌아와 있어. 쿨 타임이 좀 긴데 이거? 암기 거는? Stun cool time은 똑같아요. 사신이나 암기나. 근데 공포 쿨 타임이 좀 길다. 3, 2, 1, 스탑. 쿨 타임 요거 모래시계 돌아가는 거 봐주시면 돼요. 단축장. 8초가 넘는 것 같은데. 야, 스턴보다 기네 쿨 타임이. 자, 지금 투사 폭젠 사냥 도건TV 캐릭과 귀멸 맛집 형님의 캐릭 1대1 마지막으로 보면서 한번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일단은 귀멸 맛집 형님께서 이제 그 컨트롤을 좀 해주실 거고, 저도 제 캐릭으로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이거 1대1전은 형들 암기가 이기고 지냐라는 거에 대한 관전 포인트는 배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봅시다. 가바잇!
공포는 안 들어왔다고 한다. 아, 근데 데미지가 내가 지금 룬이랑 인장까지 다 뺐는데 데미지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 형이 지금 9데스 블레이드라서 제가 강소체를 샀어요. 강소체. 그래갖고 지금 데미지가 152, 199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피어 안 들어갔고 피어 들어갔고 이제 좀 비슷하네요. 이거 제가 봤을 때 6강까지 해야 될 것 같아. 한 번만 더 해보고 6강까지 한번 가보자. 말투전 한번 해보고 무빙전도 몇 번 해볼게요. 비슷비슷하게 해가지고 좀 스턴과 그 공포의 그런 좀 다른 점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데미지를 좀 비슷하게 맞춰볼게요. 말뚝으로는 그냥 밸런스 정도 보는 겁니다. 공포 바로 들어왔고. <laughs> 못 때려 근데. 아니 못 때리잖아. 공포 들어왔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와져. 안 들어와져. 방금은 장풍컨 하셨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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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장풍권. 장풍컨 안 했대요. 아니래, 아니래. 장풍컨 아니래. <laughs> 와, 근데 좀 까다롭긴 하다. 공포가 있다라는 거에. 무빙전입니다. 이제 서로 원하는 스킬 넣고 싸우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끝까지 한번 싸워볼게요. 자, 갑니다. 사실 투사 입장에서는 피어 들어가기 전에 안 붙어요. 그리고 살짝 빠져주면서 싸웁니다. 이러면 이제 이득을 좀 많이 보기 때문에 피어 다시 들어갔고. 스턴 들어왔다. 오호호! 다컨데드 들어왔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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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장풍 맞았고. 여기까지. 투사가 좀 유리하죠. 근데 지금 방금 보셨죠, 형들? 암기가 장풍을 켜놓고 있으면 투사는 두 칸 떨어져서 때리면은 데미지가 그냥 그대로인데 암기는 데미지가 낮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풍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야 돼. 자, 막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스턴 들어왔다. 아, 이런 제기랄. 야! 아니, 와! 와, 씨발, 어! 이런다니까! 이거 나 죽었어, 지금. 와, 이럴 땐 개 좋네.
와, 뭐야. 스턴 플러스 공포 플러스 다시 스턴. 야, 이럴 때는 야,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그냥 죽었을 것 같은데? 근데 암기가 이럴 수가 있다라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네요, 진짜로. 원래 예전 암기는 이런 거는 못하잖아. 스턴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야, 만약에 여기다가 다크미러 어벤져까지 배워서 지금 제가 쓰는 피어도 디버프기 때문에 반사가 되겠죠? 지금 제가 쓰는 썬더그랩 임팩트도 디버프니까 반사가 될 거란 말이야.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만 반사시켜도 지 혼자 다 알아서 해먹겠는데? 다크미러 어벤져까지 나오면? 한 판만 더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아씨, 컴미스. 아, 스턴 씨부레! 아니, 스턴 한 방 차이가 존나 크다. 못 이기겠어, 스턴 들어오니까. 아, 뭔가 납득이 안 가서 그래, 내가 지금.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다크핸드 암흑기사 사기인데? 아니, 저 형 적중이 몇이지? 아, 높지 않을 텐데? 42%. 그래, 안 높단 말이야. 나랑 비슷해요. 나 스턴 적중 30%. 만약에 비수차면 35%. 자, 가보겠습니다. 아니, 공포가 좀 잘 걸려요. 아니, 스턴 또 들어왔어! 내 거 그랩은 안 들어가. 저 납득이 안 돼서 그러니까요. 아니, 구섬체 들고 내가 지금 스펙이 이 형보다 데미지가 더 높은데 이게 지는 게 열 받아 안 받아 지금. 어? 찐찐찐찐찐 막 갑니다. 이길 때까지 간다. <laughs> 씨. 죽었어. 이건 내가 이겼다. 공포만 안 들어오면 그냥 딜로 녹여버리겠어. <laughs> 이게 맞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laughs> 투사 살아있다고. 야, 이렇게 우리 귀멸 맛집 형님 한번 모셔가지고 다크핸드 배운 암기, 공포 암기를 한번 해봤는데 되게 신기한 상황이 오긴 오네요. 이렇게 또 우리 암흑기사의 다크핸드, 구하기 힘든 다크핸드를 또 직접 뽑으셔가지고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신 우리 귀멸 맛집 형님께 박수 한 번씩 주시고 응원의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암기 괜찮긴 하다 확실히.
신꽃님.
야, 일단은 뭐 제가 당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괜찮네요 진짜. 보시는 분들이 직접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뭐 제 입으로 말하면 억한 그 형들이 또 뭐 꼬신다 어쩐다 뭐 헛소리 짓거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직접 댓글로 남겨주시고 느낀 점 있으면 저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좀 놀라운데 암기? 야, 그냥 스턴 있을 때랑은 좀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